우리가 골프 스윙을 연습을 할 때 클럽의 페이스를 어떻게 유지를 하는 게 더 연습을 하면서 실력이 늘 수 있는지를 생각을 해볼게요. 클럽은 열렸다가 닫히는 과정이 있어요. 근데 한번 닫힌 클럽은 다시 되돌아오기가 어렵죠. 클럽 우리가 스윙을 하는 특성상 불가역성이라 한번 이렇게 돌아 나가버리면, 이렇게 돌아버리면 다시 되돌려 놓기는 어려워요. 스윙 중에 한 번의 스윙이라는 거는 클럽이 열렸다가 닫혀나가는 과정에서 공이 맞는 거기 때문에 클럽을 최대한 연 상태에서 공을 최대한 늦게 맞추는 연습을 좀 해주셔야 돼요. 최대한 늦게 늦게 닫히게끔, 최대한 연 상태로 들어가야 되는 거죠. 열고서 공을 잡고 때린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연 상태에서는 내가 타이밍을 조금 더 늦추면 이게 돌아와서 스퀘어로 맞을 확률이 생기겠지만, 한번 내가 처음부터 이렇게 닫아버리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다시 열리는 일은 거의 없겠죠. 열리는 일이 절대 없죠. 그대로, 그대로 연 상태로 들어와서 닫는 거죠. 내가 스윙을 할 때도 올라갔다가 분명히 오른쪽으로, 여기서 오른쪽으로 움직였다가 왼쪽으로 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내가 왼쪽으로 한번 돌아선 상태에서는 다시 오른쪽으로 돌려놓기가 불가능하죠. 단 한 번의 스윙을 하는 중에, 단 한 번의 스윙을 이렇게 하는 중에 내가 먼저 왼쪽으로 돌아버리게 되면 다시 이렇게 돼 있는 상태가 원래로 돌아오기가 어렵잖아요. 지금 전방에 대해서 어깨가 닫혀 있는 상태, 열려 있는 상태죠. 그러면 우리가 분명히 닫혀 있는 상태와 스퀘어와 열려 있는 상태를 스윙 중에 한 번은 가질 텐데, 내가 한번 열어놓은 거를 다시 닫는 거는 불가능해요. 그래서 우리는 최대한 닫은 상태로 공을 맞추는 연습을 해줘야 돼요. 여는 거는 언젠간 열리기 때문에 내가 최대한 뒤늦게 열려야 되는 거죠. 마찬가지로 어깨도 마찬가지고 클럽 페이스도 마찬가지고 우리 몸도 내가 어느 한 방향으로 움직인다고 했을 때 내가 최대한 늦게 열리게끔 해줘야 되는 거고, 클럽의 페이스도 최대한 늦게 닫히게끔 해줘야 되는 거죠. 물론 열리면서 오른쪽으로 밀리는 샷들이 나오고 내가 너무 닫은 나머지 뭔가 문제가 생길 수도 있긴 하겠지만, 연습이라는 거는 그 안 되는 부분들을 자꾸 되게끔 연습을 해줘야 되는데, 한번 닫아놓은 클럽은 다시 열리지 않고 한번 열린 몸은 다시 닫힐 수가 없다는 걸 생각을 하면서 어느 순간에 정확하게 한번 딱 스퀘어로 맞고 스퀘어로 맞는 순간이 생길 거라는 거죠. 그래서 그 연습을 자꾸 해주셔야 되는데, 자, 제가 이제 공을 치면은 제일 일단 열린 상태로 간단 말이에요. 열린 상태로 가서 공이 열려 맞아. 이거를 닫겠다고 이걸 닫아버리는 순간 실력이 늘 수가 없는 거죠. 연 상태에서 어느 타이밍에서 얘가 돌아오는지를 자꾸 느껴야 되는 거예요. 절대로 급하게 치면 안 되거든요. 연 상태에서 스퀘어로 맞는 구간이 생겨나는 거죠. 그래서 왼쪽으로 공이 가지 않게끔, 오른쪽으로 밀릴지언정 왼쪽으로는 공이 안 가게끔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한 연습이에요. 연습을 하실 때 너무 공을 똑바로 보내시는 걸 한 번에 연습하시는 것보다는 원리를 이해를 하시고 최대한 내가 연 상태에서 어떻게 맞았는지를 자꾸 느끼시는 게 중요해요. 살짝 열려 맞았지만 저는 여기서 타이밍을 더 늦추면 내가 공에 가까이 가는 타이밍을 더 늦게 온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럼 아까보다 훨씬 덜 밀리기 시작하는 거죠. 그거를 사람마다 누구는 몸이 도는 거 아니면 팔이 펴지는 거 다 마찬가지 여러 가지 부위들이 그거에 영향을 주겠지만 결국에 중요한 거는 내가 맞추는 걸 뭔가 늦게 맞출수록 헤드가 돌아온다라는 걸 조금씩 느끼기 시작하는 거죠. 어느 순간이 되면 이제 공이 똑바로 맞고 나가는 걸 느껴요. 그거를 사람마다 자기가 뭔가 팔을 더 늦추면서 팔을 펴주면서 뭔가 늦춰지고 뭔가 더 늦게 맞고 그거를 이해를 하셔야 돼요. 타이밍이라는 거는 결국에는 클럽의 페이스를 스퀘어로 맞추기 위한 타이밍을 찾는 건데 그 타이밍을 자꾸 의도적으로 먼저 갖다 맞추려고 하게 되면 늘지 않는다라는 거죠. 거기에 적절하게 내가 헤드를 열고 들어간다, 몸을 빨리 열지 않는다, 이 두 가지를 생각을 하시면서 연습을 자꾸 해주시는 게 연습을 할수록 내가 뭔가를 하나씩 배워갈 수 있는, 배울 수 있고 느낄 수 있는 방법이라는 거죠.